에? 세로로 하니까 안 끊어지잖아요. 정말 귀신의 도깨비에 홀린건가 보네. 가로로만 하면은 그냥 바로바로 이게 중단이 되어버리는데, 에? 계속하고 중단되고 계속 돌리고 중단하고, 에? 앱 처음으로 가서 중단이 계속 계속 중단이 되던데, 어? 이건 그 세로로 하니까 또 이렇게 오랫동안 방송이 되네. 어? 이거 무슨 도깨비 장난인가? 가로로 했을 때는 바로바로 그냥 수백 번을 중단이 되는데, 예? 세로로 하니까 이렇게 또 계속 중단이 안 되고, 예? 계속 되네. 이게 무슨 <clears throat> 까닭인가요? 그래서 이 핸드폰 산 곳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문가한테 이거 의뢰를 해봐야지. 원인은 딱 그건 같습니다. 이거 그 무한대로, 응? 비싼 요금제 무한대, 응? 그거 했거든요. 근데도 안 되는 거라. 근데 세로로 하니까는 이렇게 잘 되네. 안 끊어지고. 얼마나 스트레스가 쌓인지 압니까? 어? 이게 계속 그냥 한 일주일 동안을 이렇게, 다른 핸드폰은 괜찮은데 이게 방송용인데 이, 이것이 그 중단되면 안 되거든요. 이게 방송 전용이거든요. 핸드폰이. 핸드폰을 바꾸든지 해야 되겠네, 새로. 지금 간 김에 핸드폰을 이거 바꿔야 되겠구만. 새로운 걸로. 뭔가 핸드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저 여의도입니다. 여의도. 붉은 남빨들이 장악을 하고 있는 저 국회의사당. 저 날려버려야 됩니다. 남빨들이 장악하고 있는 국회의사당. 하루빨리 없애야 됩니다. 저 부정선거로 대한민국을 시뻘겋게 물들이는 국회의사당 공중 분해시켜버려야 됩니다.
약 칠백 미터 앞 마포대교에서 국회의사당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저 뚜껑 보이죠? 한 뚜껑? 뚜껑. 뚜껑 보이죠? 한 뚜껑? 네, 저 국회의사당 없애야 돼요. 빨갱이들한테 완전 다 장악됐어요. 없는 이만 못합니다. 부정선거로. 건강 좋습니다. 덕분에 좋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국회의사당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국태민안 열북통일. 빨리빨리 계엄령 열북 통일시켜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통일시키고도 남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최초의 박사 출신, 교수 출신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 덕분에, 내조 덕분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검사장도 되고 검찰총장도 되고 대통령도 되고 앞으로 통일 대통령도 되기 때문에 이 남한 빨갱이 남빨들이 김건희 여사를 물고 늘어지는 겁니다.
왼쪽 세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계속. 예, 지들은 다 뒤지니까 예, 자유 통일돼 버리면, 북진 통일되면요, 남한 빨갱이들은 다 뒤지거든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정치가 다 폭로, 폭로 드러나니까.
약 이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통일 못하게 하려고 계속 어, 김건희 여사 발목을 그렇게 잡고 음해를 하고 어, 유언비어 날조 별짓거리를 다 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놈들이. 남한 빨갱이 새끼들이. 옛날 해방되고 육이오 터지기 직전까지 그 똑같아요. 국회에서 뿌락지했죠. 제주 사삼 사태, 에?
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여순반란 사건, 광주 오일팔 사태, 세월호, 에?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그 다음에 그 뭐야, 광우병, 폭동 똑같아요. 이태원도 똑같은 방법으로 대한민국을 뒤집으려고 했는데 그게 미수에 그친 겁니다. 이제 이해들 되시죠? 예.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카로는 잘 돼. 세로는, 세로는 잘 돼. 세로 촬영은.